네, 다음 정리 하나 더 재밌는 정리 보겠습니다. 정리 8.2.2인데요. 자, 앞에서 8.2.1에서는 이 t가 선형연산자이고 단사이면은 kernel이 0 하나 있다. 요거는 앞에서 지금 8.2.1에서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뭐가 추가됐냐면 정의역과 공역이 차원이 같다라고 합니다. 차원이 같다. 요게 하나가 더 추가되면 이 t가 단사가 아니라 전사까지 갑니다. 네, 요거를 증명을 해보죠. 근데 사실 네, 이게 선형이고 단사이면 요 둘은 동치인 걸 이미 증명했기 때문에 네, 지금 A와 C가 동치다 또는 B와 C가 동치, 이거 하나만 증명하면 끝나는데 이 증명도 이 증명보다는 좀 벤 다이어그램으로 좀 컨셉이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차원이 동일하다. 이 조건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건데요. 이제 두 가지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케이스 2. 일단 V라는 이제 vector space 정의역이 W라는 공역 vector space보다 차원이 이쪽이 크다. 네, 공역의 차원이 더 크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V라는 게 이렇게 있고 W라는 게 이렇게 있으면 차원이 크기 때문에 더 많은 걸 만들어내죠. 그죠? 그러니까 V가 아무리 대응을 시켜도 W 쪽의 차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 대응시키지 않고 남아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V로 몽땅 대응시켜도 네, 전사가 안 되죠. 네, 이런 경우가 있을 거고, 반대로 V의 dimension이 아예 W의 dimension보다 크다고 보겠습니다. V가 이렇게 있고 W의 dimension이 쬐끔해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V가 차원이 워낙 높기 때문에 W를 다 덮어버리게 되는, 예, 전사가 된다 라는 겁니다. 이게 일단은 여기가 친구가 차원이 높기 때문에 너무 많다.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은 친구들을 대응을 했으니까 사실 네, 중복되겠죠. 이렇게 같은 거에 중복이 돼서 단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단사 one-to-one이, 물론 one-to-one이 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지만 one-to-one이 일반적으로 아니게 됩니다. 자, 따라서 반드시 이제 정의역의 vector space와 공역의 vector space가 같아야지 정확하게 V와 W의 차원이 같아야지 단사이면서 전사가 된다. 예, 그리고 0벡터는 딱 단사이기 때문에 0벡터로 하나만 간다. 하나하나만 가면서 그대로 다 대응이 돼서 덮어준다. 요게 정리 8.2.2의 결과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행렬 변환이 단사일 때 필요 충분 조건과 전사일 때 필요 충분 조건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A라는 것은 행렬 변환. 행렬 변환은 물론 선형 변환이죠. N차원에서 M차원으로 변환시켜주는 행렬 변환을 TA라고 합니다. 근데 TA가 단사일 때, one-to-one일 때 필요 충분 조건은 행렬 A의 열, column 벡터들이 모두 선형 독립이다. 네, 그리고 TA가 변환이 전사, onto일 때 필요 충분 조건은 행렬 A의 마찬가지 열 벡터들이 span하면 이쪽 그 치역이죠. 공역에 있는 M차원의 벡터들을 모두 다 생성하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명제가 있습니다. 증명을 해보죠. 자, 2번부터 하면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TA가 1 to 1이다. 1 to 1이다의 동치는 이 행렬 A의 열공간이 1차 독립이다. 자, 우선 양방향 증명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요 방향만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자, TA가 단사일 때 A의 열공간이 1차 독립이다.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U 벡터와 V 벡터 다른 벡터를 RN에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해보면 이것을 이 선형 변환에 의해서 변환을 하면 물론 달라야 되죠. 왜냐하면 가정이 단사이니까요. 그죠? 단사의 정의가 이거죠. TA가 단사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U 벡터를 이 변환시켰으면 이건 변환된 것은 이 친구는 지금 M차원 벡터일 거고 이 친구도 M차원의 벡터가 될 겁니다. 근데 요 벡터를 x1 벡터라고 해보고 요 벡터를 x2 벡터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x1, x2 벡터는 m차원 벡터니까 x1을 이렇게 u1의 c1 벡터 u2의 c2 un의 cn 벡터로 나타낼 수 있죠. 여기서 c 벡터는 ci 벡터는 모두 행렬 A의 열 벡터입니다. 네. 왜 이렇게 쓸 수 있냐면 원래 이 행렬 변환은 TA라는 거는 어떤 여기는 뭐 U 벡터라고 해보죠. U 벡터를 넣으면 그 행렬에 U를 곱한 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자세히 살펴보면 이 행렬에 U를 곱한 게 되는데 행렬의 곱에 따라서 네, 이 column 행렬의 각 column과 U 벡터를 이렇게 해보죠. U1, U2라고 해보죠. U1, U2. 요거는 n차원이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 요 U 벡터 성분과 행렬에 의해 열 벡터의 1차 결합으로 나타냅니다. 네, 그게 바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x2 벡터도 그런 관점으로 보면 예, v1의 column 벡터, v2의 column 벡터, vn의 column 벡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럴듯하죠. 자, 근데 위에서 보면 x1 벡터와 x2 벡터는 서로 다르다고 했네요. 자, x1 벡터랑 x2 벡터가 다르므로 이므로 이 x1과 x2 벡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u1에서 v1을 빼고 첫 번째 열 벡터, u2에서 v2를 빼고 두 번째 열 벡터, un에서 vn을 빼고 n번째 열 벡터가 같은 벡터가 아니니까 0 벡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증명을 하려고 하는 결론이 행렬 A의 열 벡터들이 선형 독립이다 라고 했죠. 그러면 귀류법으로 행렬 A의 열 벡터가 행렬 A 열벡터가 1차 종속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하자. 그럼 1차 종속이라는 얘기는 이 열벡터 중에 n개의 열벡터 중에 하나를 만약에 선택하면 그 열벡터는 예를 들어 그걸 i번째 열벡터라고 해보겠습니다. I번째 열벡터. 요거는 이 i번째 열벡터 이외에 다른 열벡터들의 1차 결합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래야지 종속이 되니까. 그죠? 예, 그거를 C1 벡터, C2 벡터, 이 i번째 벡터 빼고요. I번째 벡터는 빼고 n개의 벡터의 1차 결합으로 표현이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거를 U1, V1, U2, V2, UN, VN으로 결합이 되고, 이게 앞에 하나 개수를 이렇게 곱해보죠. 뭐 실수 하나 곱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네, 요 벡터가 뭐 실수를 나누면 나눌 수 있습니다. 나눠서 각각의 그려봤자 이런 열 벡터들 앞에 곱해진, 네, 실수죠. 스칼라들이죠. 그거에 1차 결합으로 CI가 i번째 column 벡터가 표현됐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1차 종속이니까요. 근데 요 항이 사실은 요 마이너스만 빼면 요 쭉 나열한 요 중간에 i번째 column 열벡터 항이 있습니다. 그죠? 요거 대신에 이 친구를 집어넣으면 사실 모든 항이 다 없어져서, 예, 여기 좌변이 다 0벡터가 되고 우변이 0벡터가 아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0벡터가 0벡터가 아니다. 모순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귀류법을 결론을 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됐죠. 따라서 A 벡터는, A 행렬은 열 벡터가 1차 독립이다, 이렇게 증명을 하겠습니다. 네, 뭐 반대 방향도 할 수는 있긴 한데 조금 복잡하고 절차를 거쳐야 되니까, 예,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해만 하고, 예, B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B번도 다시 한번 써보면 변환 T가 전사일 때, 예, 동치는 A의 열벡터들이 또는 뭐 열벡터, 열공간이 해도 되죠. 열벡터들이 이 공역을 생성한다.
요것도 동치이긴 한데 요것도 한 방향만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가정에 의해서 변환 t가 전사이니까 이렇게 해볼 수 있죠. 공역에 있는 어떤 원소 하나를 임의로 선택을 해보면 그 원소에 반드시 이 공역에 있는 원소에 대응된 치역이죠. 이제 치역에 대응된 그런 U라는 벡터가 반드시 정의역에 존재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야지 전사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 변환이라는 거는 행렬 변환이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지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는 사실 A의 열벡터의 1차 결합이죠. 열벡터의 1차 결합 형태입니다. 그쵸? 요게. 그럼 이 친구도 열벡터 1차 결합 형태고, 이게 V벡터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죠? V벡터 자체가 사실은 네, 행렬 A의 열벡터들로 생성한 것들이죠. 그죠? 근데 그 생성한 것들을 살펴보니까, 아, 전사죠. 그러니까 여기 R, N에 있는, R, M에 있는, 네, 이렇게 전사니까 어찌됐든 간에 전부 다 이렇게 대응이 됐는데 여기 있는 하나하나가 다 V벡터인 거고, 그런 친구들은 모두 A의 열벡터들의 1차 결합 형태라는 겁니다. 그죠? 그죠? 전부 다. 모든 집합이 다 전사. 그러면, 네, 여기 있는 원소 하나하나가 A의 1차 결합이니까 이 열공간이죠. A의 1차 결합 형태를 다 모은 거는 사실 여기 있는 모든 걸 다 모으면 행렬 A의 열공간입니다. 따라서 TU라는 벡터가 A의 열공간을 생성, span하는 것이죠. 그죠?